토이 팝팝. 두리번 두리번 아무도 없지? 뿡. 크크. 어, 어, 냄새, 냄새! 요새 왜 이렇게 방구 냄새가 지독하지? 응가를 못 싸서 그런가? 어. 그나저나 친구들은 뭐하지? 가봐야겠다. 크롱, 크롱, 크롱. <laughs> 어? 뽀로로 왔구나. 얘들아. 안녕, 뽀로로. <laughs> 얘들아, 우리 숨바꼭질하자. 그래, 좋아. 내가 술래할게. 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인다. 다 숨었니? 이제 찾는다. 나무 뒤에 패티. <laughs> 들켰네. 크롱도 찾았어. <laughs> 크롱, 크롱, 들켰다, 크롱. 그네 뒤에 에디. 어, 들켰네. 그런데 뽀로로는 어디 있지? <laughs> 나는 못 찾을 거다. 어, 잠깐만, 또 배가 아픈데. 뿡. 킁킁. 어디서 방구 냄새가 나는데. 찾았다, 뽀로로. 어, 들켰네. 그런데 나 어떻게 찾았어? 냄새로 찾았지. 너 방구 냄새가 지독하던데. 사실 요즘 응가를 못해서 방구 냄새가 너무 지독해진 것 같아. 그래? 변비에는 물을 많이 먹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어줘야 돼. 어, 채소는 맛이 없을 것 같은데. 무슨 소리야. 얼마나 몸에 좋고 맛있는데. 얘들아, 모두 나를 따라와. 루피, 이게 다 뭐야? 내가 키우는 채소밭이야. 얘들아, 채소를 뽑아서 깨끗이 씻어봐. 내가 맛있는 요리를 해줄게. 좋아, 이 뽀로로 먼저. 가지를 뽑아볼까? 영차, 영차, 으차. 우와, 보라색 길쭉한 가지가 나왔어. 유후!
크롱, 크롱, 크롱. 그러면 나는 무를 뽑아볼까? 영차, 영차, 으차. 우와, 하얗고 탐스러운 무. 후후. 그럼 이 에디님은 당근을 뽑아볼까? 영차! 우와, 주황색 길쭉길쭉한 당근. 그럼 나는 고추를 뽑아볼까? 영차, 영차, 영차. 우와, 매콤매콤한 고추. 그럼 난 오이를 뽑아볼까? 영차, 영차. 아삭아삭하고 시원한 오이. 이제 깨끗하게 씻어볼까? 다른 야채들도 빨리빨리 씻어보자. 자, 물줄기를 바꿔서 더 깨끗하게. 자, 이제 너희들이 깨끗하게 씻은 채소로 내가 맛있는 요리를 해줄게. 우와, 맛있는 야채볶음과 과일들이다. 잘 먹겠습니다. 어, 얘들아, 나 신호가 오는 것 같아. 화장실 다녀올게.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으. 와, 성공했어. 뽀로로, 어떻게 됐어? <laughs> 성공했어. 정말 고마워, 루피. 뭘. 얘들아, 너희들도 채소와 과일 꾸준히 먹는 거 잊지 마. 뽀로로처럼 고생하지 말고. <laughs> 여러분, 토이팝팝을 재미있게 보고 있다면 구독, 구독, 꾹! 좋아요, 좋아요, 꾹! 눌러주세요.